안녕하세요. 이거는 이제 이범수 씨가 저희 청첩장 때 청첩장을 이제 표지를 그렸어요. 저는 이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림도 이렇게 액자에 넣었어요. 네. 그림을 참 잘 그리거든요. 그래서 근데 저희 남편이 오늘도 내 사랑 예쁜이 곤히 <laughs> 잠든 모습을 보며 먼저 일터로 출발한다. 오늘도 힘차고 멋진 하루 보내자. 식사 꼭 챙기라고 이렇게 오뿡이가 메시지를 남겨줬네요. 제가 잘 때 한 번도 깨운 적이 없어요. 진짜 좋은 남편이죠.
어디가 마음에 들어? 오늘 여기 전체를 빌렸으니까 편하게 보자고.
우와, 우리 남편 진짜 멋있죠. 저 연애할 때 항상 이제 막 드라이브하고 이렇게 영화 보러 다니고 너무 좋아가지고 아, 결혼하면 이제 이런 것도 못하겠네 그랬는데 항상 아, 무슨 소리야, 당연히 똑같이 하는 거지, 더 좋지 그랬거든요. 같이 살면서 데이트할 수 있어서 더 좋지 그랬는데 속으로 에이, 그게 지켜질까 그랬는데 네, 오히려 막 제가 더 좀 나태해지거나 나른해지면 했지 안 그러더라고요. 항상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꼭 뭐 영화 오늘처럼 이렇게 예매해서 보러 올 때, 드라이브 할 때 생각해서 예전에 우리 데이트했던데 거기 한번 가보자 해서 또 새벽에 갈 때도 항상 새로워요.
예.
네, <laughs> 재밌어요.
원래 항상 이렇게 문을 열어주시나요?
예.
네, 항상.
어떻게 또 어깨 너머로 또 그런 것도 보고 들은 건 있어가지고. <laughs> 예.
너무 행복하고.
아니, 처음에는 늦게 했는데요. 또 해버릇하니까 재밌더라고요. 서로가 서로를 더더욱 신나게 응원해주고, 서로 힘들 때 그 누구보다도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안아주고, 집사람과 둘이 돼서 나누었던 그런 우리가 꿈꾸는 가정 또한 생각이 같기 때문에 또 하나가 된 거죠. 그건 무엇이냐면 정말 웃음 넘치는 가정이고 싶어요.
뭐 배우 그러면 막 화려하고 항상 밖에서 뭐 사람들과 파티를 하고, 예, 그런 저랑은 좀 많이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남편은 그렇지 않았던 모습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, 가정적이고 자기만의 생활과 자기만의 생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게 좋아 보였어요. 엄마 이은진으로서, 아내 이은진으로서 행복은 소울이와 아빠의 웃음인 것 같아요. 네.